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직자님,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라면세점 글로벌 마케팅 그룹에서 업무하고 있는 임서희 프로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다양한 프로모션을 기획하고 또 신규 결제수단 도입과 뭐 결제 데이터 분석 이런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포터즈 분들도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제!
왜 재채기를 하시죠?
제 책이 아닙니다. 제잭입니다. 신라면세점 서포터즈 이 기 유재욱의 제!
김재은의 제!
현실자를 지쳐!
대표!
그럼 현직자님부터 각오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
어, 현직자 대표로 나왔는데 지금 좀 기세에 눌린 것 같아서 <laughs> 긴장이 많이 되는데요. 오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이기기 위해 나왔습니다. 저는 반드시 이겨서 꼭 승리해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밑져야 본전이란 마인드로 그냥 패기 하나로 갖고 왔습니다. 화이팅!
문제는 총 다섯 문제이며 제한 시간은 십 분입니다. 서포터즈 두 분이 한 팀, 현직자님 한 팀으로 두 팀 중 더 높은 점수를 취득하신 팀이 우승하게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파이팅!
하이,
뭐해? 어, 어머, 어쩐 거?
제재기.
제재기. 신라면세점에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는? 어? 있는?
어, 잠깐만.
네, 똑같아.
아세요?
썩, 아,
당연히 하죠. 이건 너무나요.
Easy peasy.
결제 금액에
오, N이 어디 있어?
눈을 똑바로 떠.
아, 결제금.
<laughs> 여기 있잖아.
<laughs> 이거 어, 우리 부서가 하는 일인데.
어, 우리요?
저희요.
아, 근데 구매 시 결제 금액의 최대 영 점 오 퍼센트지? 기타 카테고리 영 점 일이잖아.
아.
빼기 해봐. 영 점 사, 사, 삼 번.
천재구나. 다이아몬드 등급 혜택으로 알려가지고.
다이아몬드? 다야? 야, 근데 이건 좀 혜택이 제일 좋은 게 되지 않을까?
나는 근데 이거 회원가입
야, 이거면 해, 할인 최, 할인 혜택 최대 십 퍼센트. 일단 사 번 패스하고.
팔 위. 근데 내가 내 기억이 맞다면 오쏘몰 이뮨이 살짝 위쪽에 있었거든?
음.
근데 팔 위?
음.
네,
네.
네.
약간 이 베스트 제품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네.
그걸 저희는 항상 알고 있잖아요. 팔 위라는 게 이게 애매하잖아요.
네.
네.
음,
그 애매한 제품을 가야 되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애매한 거?
애매하긴 해. 정강정 애매하긴 해. 어디가 제일 많을까?
팔 위니까 파리 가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사.
오, 좋아요. 근데 야, 그거 맞다. 야, 맞다.
야, 맞는 거 같지?
근데 파, 파리하면 뭐야?
파리 하면
패션이지. 야, 향수. 아, 근데 런던이어서 탈락이야.
그럼 이거지.
어, 이게 조말론 파리였으면 삼 번인데.
그치, 그치, 그치.
<laughs> 다이아몬드 등급 혜택. 실적 너무 적어. 다이아몬드인데.
인정.
다이아몬드는 좀 돈을 많이 쓰셨을 거 아니야.
다이아몬드 정도 되면 십 퍼센트 줄 수도 있지 않을까?
아니?
십 퍼센트가 적다는 거예요, 많다는 거예요?
너무 많, 많아, 많아.
많아요.
최대잖아요, 근데 최대.
최, 아, 그러네. 아, 그럼 이거 막 누적, 누적.
누적?
어, 얘가 그치, 그치.
그러니까 몇 퍼센트 이상까지는 오 퍼센트, 몇 퍼센트 이상까지는 해서 최대 십 퍼센트까지만 받을 수 있다.
어, 그 약간 멤버십 할인하고 제휴 할인하고 이거 다 섞어가지고 최대 십 퍼센트.
어. 야, 근데 시간 일 분 남았어.
어머, 야, 잠깐만. 아니야, 일 분 사십팔 초야.
근데, 근데, 근데 지금 방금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최대 십 퍼센트 하면 일 번이 맞는 것 같아.
근데 내가 아니, 근데 저거, 아니, 저거, 저거 혼란장 믿지 마, 듣지 마.
<laughs> 잠깐만, 귀를 막아볼게.
혼란장
자, 그러면 그 사 번에 몇 번 하셨어요?
네. 사 번에 일단 일 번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시간 끝나가지고. 그치, 봐봐.
일 번 답인 것 같다니까. 막 아니라고 하시잖아. 그거 일 번이 답이라니까.
콜라 찾으면.
십 분 지났습니다.
어떠셨어요?
솔직히 삼 번, 사 번은 아주 디테일해가지고 좀 어렵고 오 번은 약간 추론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음. 네.
음.
네, 어려웠어요. 이 번? 난 이 번 좀 헷갈렸는데?
이. 어? 그러면 아니 저희는
확실하, 확실하세요?
확실합니다.
저 이거 아니면 서포터즈 그만두겠습니다.
이거 아니면 얘 머리 삭발할 거예요.
어떡해.
저요?
진짜로.
<laughs>
<laughs>
일단 현직자 선배가 보고 있습니다. 잘 맞히셨죠?
어떻게 하지?
그러면 저희 채점 한번 가볼게요. 혹시 일 번은 답 다들 아시죠?
네.
네.
답 어떻게 하셨나요?
삼 번입니다.
넘버 쓰리.
네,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네.
신라면세점은 싱가포르의 창이공항, 마카오공항, 홍콩공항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번은 혹시 답 어떻게 하셨을까요?
어?
먼, 먼저 말씀하시죠.
하나씩, 아까 하나씩 말해볼까요? 이제부터 정답을.
어. 먼저 말씀해 보시죠.
저는 일 번 했는데 제가 전자제품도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당연하게 삼성전자 제품을 만나볼 수 있지 않나 하고 이제 체크를 했는데
근데,
너무, 너무 당당하시길래
근데 저는 이걸 봤습니다.
맞아요.
올리신라. 거기에 미우미우 제품이 있었어요.
어디서 보셨어요?
올리신라.
어디서?
아니, 네.
인터넷, 인터넷 면세점? 오프라인 면세점 위주로 좀 생각을 했는데
아.
이게
어, 그럼 저희 삼성전자 제품 없나요?
삼성전자 제품도 지하 일 층에 이제 있고 온라인에도 있고, 미우미우 같은 경우는 마틀라세 같은 베스트 상품도 온라인 이제 올리신라, 신라 부티크에 입점돼 있고, 아마 지금 정답은 모두 입점돼 있다로.
오! 야, 미안해.
아, 맞.
어떡해.
아니 이거 틀리진 않았으니까.
다음 콘텐츠 때 삭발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삼 번은 혹시 답 어떻게 하셨을까요?
사 번.
음, 우리 삼 번이야.
저희도 정답 사 번입니다. 어, 삼 번입니다.
정답은 사 번 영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사 번부터 답 말씀해 주세요.
전 일단 이 번 했는데
어?
저희도 이 번입니다.
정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마지막 오 번으로 바로 넘어가 볼까요?
이 번 했고요. 근거는 팔 위. 왜 팔이겠어요? 팔이. 어그. 패션으로 갑니다.
저는 일단 삼 번 했긴 했는데 약간 일단 이 정관장 제품은 항상 상위 쪽에 위치하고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어그는 이제 또 겨울 시즌이니까 아까 그렇게 여행 말씀하셨는데 사실 여행 나가는 김에 쇼핑하는 거지 꼭 가서 안 신어도 되잖아요.
음.
싸게 이제 혜택 받아가지고 나갈 때 사서 가는 게 이제 제품이다, 면세 제품이다 보니 어그는 그냥 요새 많이 살 것 같아서 상위일 것 같다라고 추측을 했고, 우쏘몰도 항상 상위에 있었던 걸로 전 기억을 해서 베스트 제품으로 기억을
음.
음.
해서 약간 조말론 런던도 상위이긴 하나 애매한 팔 위 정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가지고 나름의 추론을 거쳐 삼 번.
정답은
일 번 오쏘몰 일 위 정관장 전재영이었습니다.
되게 논리정연하게.
아, 그래요?
네.
어, 괜찮네.
어, 열심히 설명했는데.
근데 정말 아쉬운 게 정관장이 칠 위였어요.
그래요?
네, 그리고 어그는 육십 위였습니다. 네, 육십 위요.
육십이에요?
<laughs> 조말론은 육십사 위였습니다.
많이 팔릴 줄 알았는데.
오.
아.
그러면 저희 채점 한번 해주시고 총 점수 몇 점인지 알려주세요.
네.
지금 몇 점 만점이죠, 혹시?
십 점 만점입니다.
십 점 만점이요?
네.
야, 다 다섯 점 못했다.
아, 그래요? 전 육 점.
어, 저희는 부족한 십 점에서 부족한 사 점.
오, 합치면 십
저희가
합치면 십 점입니다.
점이.
그럼 서포터즈분들 먼저 소감 말씀해주세요.
네. 현직자님께서 육 점을 받으셨는데 솔직히 기대 이하고요. 만점을 받을 줄 알았습니다. 사장님, 저희 서포터즈 이 점밖에 차이 안 납니다. 저희 좀 더 공부하면 더 잘할 수 있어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신라면세점 서포터즈 이 기가 되겠습니다.
파이팅!
어, 저도 십 점 만점 맞을 줄 알았는데 아쉽게 사 점을 조금 틀려가지고 저도 조금 더 <laughs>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신라면세점 서포터즈 분들이 이렇게 많은 신라면세점만의 꿀팁과 혜택들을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신라면세점 서포터즈 이 기 김재은.
유재혁?
임서희였습니다.